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광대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아틀란타 공항에서 어, 저의 아, 아내를 아, 픽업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뉴욕에서 어, 장례를 잘 치르고 왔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 걱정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모든 것이 잘 됐습니다. 아, 이제 집으로 가는 고속도로예요. 굉장히 막히네요. 자, 도로 현 보시겠습니다. 지금 뭐 세 시인데요. 오후 세 시. 벌써 퇴근 시간이 된 거죠. 아, 세 시만 넘어도 네 시는 뭐 굉장히 트래픽이 많죠. 상당히 트래픽이 생길 시간입니다. 이렇게 어, 어, 아틀란타 다운타운을 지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이거 조지아는 지금 날씨가 오늘부터 더워졌어요. 그래서 한여름 날씨처럼 아주 뜨겁습니다. 네. 자, 이제 한 삼십 분 후면 집에 도착하는데요. 집에 도착해서 어, 아까 라이브 방송 그리고 지금 이 어, 영상 잘 업로드해서 어, 여러분들 어, 아틀란타 시내 하이웨이, 아틀란타 시내를 관통하는 하이웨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구경을 시켜드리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자주 자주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늘 소통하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아, 늘 소통하고 만나 뵙고 어, 인사드리는 방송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